백 교수님, 이 투표 한 2, 3일 전에 과거 같은 마타도어란가 흑색선전 이런 것들은 조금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특별한 게, 네, 네,
뭘 터뜨려 놓고 지난 대선도 그런 게 있었지 않습니까? 바로 윤석열 커피 사건이 바로 그거 다 아닙니까?
네, 네, 네.
3일 전에까지, 하루 전에까지 막 방송에서 틀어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런데 그게 학습 효과가 돼서 자칫하다가는 역풍이 불 수 있다.
역풍이 불죠.
그런 판단하에서 그런지 민주당에서 뭔가 카드를 막판에 내놓을 걸로 예상을 했었습니다만 일단 없는데, 그러면 막판에 가장 이 표심을 좌우할 만한 마지막 변수는 뭐냐? 이런 거가 이제 또 언론의 관심이고 또 그런 기사들도 일부 있는데, 크게 보면은 막말, 또 하나는 이제 부동층으로 있는 2030이 표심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그리고 투표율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막말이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면은 김준혁, 양문석 두 사람의 그런 막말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이게 반영이 된 것 같아요.
이미 반영이 됐습니다.
지지율이라든가 표심에.
네. 네.
그러나 지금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부동층, 이른바 2030이 대개 부동층 아닙니까?
부동층이요. 네. 네네.
이 사람들의 표심이 어떻게 움직일까?
지금 2030의 그 투표율이 역대 어느 총선이나 어느 선거를 봐도 가장 낮습니다.
이거. 예.
근데 지금 20대, 30대가 이 대선, 그 지난 윤석열 정부가 탄생한 대선 때도 보면 상당히 지지율이 높아요.
네.
예, 상당히 지지율이 높기 때문에 이제 문제는 이게 어떻게 하면은 이 투표장에 끌어내느냐, 이게 관건인데, 지금까지는 이제 어떻게 했습니까?
예.
2030의 투표율이 높으면 진보가 유리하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많이 바뀌었어요.
예, 예. 그럼요.
예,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국힘 쪽에서도 2030에 대한 판세 분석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특히 이제 60세 이상 투표율이 뭐 심한 경우에는 70% 이상 80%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적어도 평균 70%대가 이상이 되기 때문에.
선관위에서 그 투표 의향 조사를 한 것 보면 지난 4일에 20대는 50.3%뿐이 안 돼요.
네네.
그런데 60대는 89%, 70대 이상은 94%예요.
저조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투표를 하겠다는 의향을 나타낸 그 조사가
네. 네. 그래서 지금 역대적으로 보면은 이 60대 이상은 상당히 보수 쪽 지지세가 그 프로테이지를 볼 때 강합니다.
강하죠.
그리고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특히 2030은 진보 성향의 지지가 높다라고 했는데 역으로 환산을 하면은 이 2030이 보수화 지금 경향이 상당히 많이 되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지율이 더군다나 이 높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 선거가 왜 앞을 정확하게 분석이 안 되냐면은 이 사전 투표율이 32%대에 올라오면 예전에 비해서 한 4, 5% 가까이 높은 투표율이거든요. 사전 투표율이.
31.28%로 지난 21대 26.69%보다도 4.5%가 높았습니다.
그러니까요. 네네. 네, 그래서 5% 거의 가까운 수치입니다.
예, 5%. 예.
이제 이렇게 되는데 지금 2030들이 보수화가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 여론조사 보면 20은 거의 국민의힘이나 민주당 지지가 비슷합니다.
네네. 그러면
30은 약간 진보 쪽이 많기는 합니다만은.
특히 20 같은 경우는 조국 혁신당의 지지율이 0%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예.
요즘은 조금 나와요. 나왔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형태 그리고 이 중도층 무당파 쪽에서 현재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지금 양문석 후보의 부동산 관련한 그다음에 이제 공영운 후보의 뭐 아들에 대한 이런 부분들 내 그다음에 김준혁 후보에 대한 막말들 이런 부분들이 지금 한동훈 위원장이 다니면서 계속해서 스피킹을 하지 않습니까?
30억, 예, 증여, 막말. 예, 그렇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먹혀 들어갔다라는 바닥 분석이거든요. 하기 때문에 더군다나 60대, 70대, 80대까지 고령층이나 노령층의 유권자들이 보수화 경향이 굉장히 높다고 하는 측면. 그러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샤이 보수라고 하는 부분들이 지금 사전투표에 안 가는 찐 보수들이 본투표에 많이 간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렇죠.
이렇게 되면 더불어민주당의 판세에서 우리가 적어도 10석에서 20석 우위를 점한다고 하는 부분은 계산이 잘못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일부 분석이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이 사전투표율은 아전인수식으로 받아들이지만 본투표에서 과연 어느 층 계층이 투표율을 높이느냐, 이게 지금 관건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자기들은 투표율이 65%만 넘으면 무조건 우리 압승이다, 이런 식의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 김민석 상황실장 같은 경우는 목표치를 71.3%로 잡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그러면 투표율이 높으면은 민주당이 압승이냐?
<laughs> 절대 아닙니다.
그건 아니라는 거죠.
절대 아닙니다.
예.
지금 2030의 보수화 경향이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60대 이상의 투표율이 높다라고 하는 측면. 그래서 지금 선거 판세가 일부에서 제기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착오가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회보수층이라든가 그 다음에 중도 무당파가 이런 여러 가지 막말에 대한 이런 어떤 피로도 내지는 이 그 반응 이런 부분들이 결국 투표장을 찾아가게 되면서 또 그 숨은 지지층에서 특히 그 나이가 많으신 연세 드신 유권자들의 이 보수화 이런 부분들이 결집을 하게 되면은 지금 일부에서 제기되는 오히려 역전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측면이 결코 간과할 수 없다.
예. 예.
이런 분석이기 때문에 출구조사가요, 보통 6시 30분쯤에는 집계가 좀 됩니다.
예.
그리고 밤 8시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전국에서 기본적으로 투개표, 개표 상황이 기초적인 게 다 드러납니다.
다 드러나죠.
그걸 보면은 윤곽이 잡힙니다. 그래서 출구조사, 그 다음에 밤 8시쯤에 발표하는 전국의 이 개표 상황, 이걸 접목을 시켜보면은 대충 윤곽이 나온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뭐 저는 외람된 말씀입니다만 개인적으로 보면 역전 가능성도 있다. 다만 만약에 어느 진영이 이긴다 진다라고 하는 측면도 과도한 편차는 안 난다. 이런 분석이 상당히 또 지배적이거든요.
예, 예.
이런 측면을 무시할 수 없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 투표율이 60% 이상일 때, 그러니까 16대 민주화가 된 이후에 60% 이상일 때는 지금까지 경향으로 보면은 주로 야권이 이겼고 50%, 55% 이하일 때는 이 보수 쪽이 이겼더라 하는데 지금 상황은 많이 바뀌어 버렸거든요.
네네. 야권 성향, 진보 성향. 네. 진보 성향 이겼죠. 55% 이제 보수. 네. 바뀌었어요. 네.
그래서 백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명지대 신율 교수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신율 교수 뭐 개인적으로 잘 아시고 저도 잘 아는 분이고.
예. 방송을 뭐 많이 하시는 분인데 이분 이 분석도 오히려 투표율이 70%에 근접한다면은 국민의힘이 이길 수도 있다.
네. 오히려 국힘 쪽이 유리하다는 거죠.
예.
네. 제가 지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2030. 예, 2030은 투표율이 낮고 거기다가 투표율이 지금 높아졌는데 사전투표율이 높아졌다고 해갖고 서로 이제 아전인수식 해석을 하지만 지난번보다 훨씬 높아진 것은 이 본투표 할 사람이 이제 사전투표를 많이 한 측면도 있습니다만은 이 보수층들도 위기를 느끼고 이번에 많이들 나갔어요.
저조합니다. 그렇죠. 네. 네네.
그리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비롯해서 254개 지역구 후보들이 전부 사전투표를 하면서 국민의힘도 아주 사전투표를 독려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높아져 버린 거예요.
엄청난 독려를 했죠. 네.
그런데다가 본투표는 원래 국민의힘이 높지 않습니까?
그렇죠.
거기서 늘 또 표가 많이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본투표율이 많이 높아질 경우 60, 70, 특히 이 세대가 이러다가 나라가 망하겠다, 큰일 나겠다 해갖고 쏟아져 나왔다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백 교수님의 말씀이 맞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서 4050 같은 경우 뭐 조국 혁신당이나 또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측면이 있다라고 치면 진영에서 그럼 이제 이 사람들이 사전투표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예.
왜 그러냐면 수요일 정식 법정 공휴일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놀러 가기 위한 휴일을 즐기고자 하는 가족들과의 모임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사전투표율이 이제 있었다라고 하는 측면이 높지만 찐 보수 내지는 샤이보수라고 하는 사람들, 그리고 중도층이라든가 소위 말하면 보수 확장세를 이제 노리는 응집력 있는 이런 분들이 지금 SNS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어떤 형태의 글들을 분석을 해본 게 있는데요.
우리 본투표에서 전부 투표장으로 가자라고 하는 이런 지금 움직임이 굉장히 많아요.
아, 아, 그렇군요.
뭐 제가 사실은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어제 가까운 그 운동을 좀 골프장에서 하고 왔는데요. 대부분 이제 여성 유권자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이 50대 이후인 60, 70대 분들이 꽤 왔어요.
예.
근데 이분들 얘기를 제가 귀담아 들어봤는데 대체로 보수 쪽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제가 방송이니까 뭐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모 당에 대한 평화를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하면 운동하러 오는 분들의 이야기가 바로 선거 날은 모두 투표장에 가겠다라고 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이제 잠깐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찐 보수들은 언제 가느냐? 바로 당일날 본투표에 갑니다.
당일날 갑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일부에서 제기되는 또 더불어민주당에서 상당히 우리가 10 내지 20석을 더 우위에 점할 것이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 계산이 그렇게 나올 가능성이 많지 않다라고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은 이 언더독 그런 작전이죠. 그래서 <laughs> 이 개헌선, 이거 저지선을 꼭 지켜주십시오.
그렇죠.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지켜야 합니다.
제가 한동훈 위원장의 왜 스마트한 사람이라고 제가 느끼냐면요. 사실은 이게 underdog top dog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큰 심리적인 작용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개싸움을 하는데 계속 이기는 쪽이 개를 절대 응원하지 않아요.
예, 징계를,
밑에 깔리는 개에 대한 지지를 하거나 그 응원을 하는 사람들이 인지상정이고 심정인데, 이 한동훈 위원장이 저는 왜 이 서울법대 수재이고 굉장히 참 스마트하다라고 느끼는 부분이 지금 읍소작전이라고 하는 부분을 이재명 대표가 읍소에 속지 말라고 하잖아요. 이게 사실은 먹혀 들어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200석을 만약에 야권이 가져가면 나라 망합니다. 이게 뭡니까? 투표장에 가지 않겠다라고 하는 보수층의 심기를 건드려버리는 전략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80 넘은 분이 내가 무조건 갈 거야, 투표장에 나 데려가줘, 이렇게 하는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아요.
예, 맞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결국 60대 이상의 노령층, 고령층에서 투표율이 높아지면은 누가 이익입니까? 바로 국힘 쪽에서 상당한 표를 더 얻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언론들은 국민의힘이 아마 120석 정도를 최대로 보는 것 같은데, 지난번 그 언론의 분석 결과들을 지금까지 나온 거 보면은 저는 최소한도 한 130석 플러스 알파가 되지 않겠느냐.
네.
다만 일당은 아무래도 민주당한테 조금 밀리는 것 같다. 한 10여 석.
만약에 국힘이 만약에 이 총선에 약간 밀리는 형국이라도 큰 편차는 안 난다라고 하는 게 정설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각에서 제기되는 마치 정권 심판론이 굉장히 먹혀들고 부각되고 있다라고 하는 측면은 너무 과장됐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이제 언론인 출신이시지만 언론이 어떤 형태입니까? 항상 보험을 드는 기사를 씁니다.
예, 그래.
그래서 이제 예측을 과도하게 했다가 이게 나중에 이 독자층이나 또 시청자나 여러 쪽에서 또 진영에서 또 비판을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보험 드는 그런 형태의 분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론인은 <laughs> 그렇습니다.
보수적으로 좀 보는 입장이고 또 양다리를 좀 많이 걸치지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보면 큰 어떤 편차가 있는 승산은 안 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백 교수님 이 관측으로는 지금처럼 무슨 국민의힘이 참패를 하고 민주당은 170, 180, 뭐 200석까지 얻는다는 얘기는 전혀 사실과 그런 결과는 안 나올 것이고 많이 나봤자 10석 내지 15석
아, 절대 그럴 상황은 아닙니다. 10여 석 내외로 판가름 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 측면인데, 지금 어제 이제 그 현 야권 진영에 가까운 매체 분하고 제가 대화를 좀 해봤는데, 그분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제가 참 속으로 헛웃음을 웃었는데 190석까지 야권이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는 거죠. 예.
그래서 무슨 근거로 그렇게 얘기를 했냐, 이렇게 정권 심판론이 전국적으로 부각을 하고 있는데 그 한 해가 봐라, 조국 혁신당이 지금 돌풍을 일으키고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그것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예.
조국 혁신당이 지금 그런 식으로 한다라고 하면 사실은 1위를 해야 되는데 1위를 하지는 않거든요. 어쨌든 물론 더불어민주당과 비례, 조국 혁신당 비례를 합치면은 이 현재 여권은 보다는 저 위에 점하지만 그러나 돌풍까지는 절대 저는 아니라고 봐요.
네. 예.
왜 그러냐? 본투표까지 이게 이어진다? 이거는 그렇게 나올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봅니다.
예. 일단 뚜껑을 열어본 뒤에 좀 어느 말이 맞는지를 지켜보도록 하시죠.
네네. 뭐 적어도 지금 이제 교수님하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개인적인 생각과 그 다음에 여러 가지로 이 모아진 그런 어떤 분석을 종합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